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입니다. 지은이 비욘 나티코, 옮긴이 박미경, 출판사는 다산초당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상반신은 일종의 물병과 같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몸 안에 물이 차오른다고 상상해 보세요. 숨을 내쉴 때는 수위가 내려가서 병이 비워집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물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차오릅니다. 호흡이 엉덩이에서 또는 더 바닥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런 다음 물이 배를 지나 가슴과 목까지 차오르는 기운을 느껴보는 겁니다. 밀려왔다가 밀려가는 이 파도에 자신을 잠시 내맡겨 봅시다. 자세가 척석 편하지 않다면 자기 몸에게 다정하고 부드럽게 물어보길 바랍니다. 어떻게 호흡하는 게 제일 좋니? 가슴을 조금 더 펴면 공기를 더 들이마시기 더 편하니? 어깨를 살짝 내리면 어떨까? 이 정도면 됐다고 느껴지는 몸속 깊이 편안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당장은 이렇게 호흡만 하면 됩니다. 다른 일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요. 휴가를 떠난 셈입니다. 전두엽의 스위치도 꺼버렸습니다. 이 순간 책임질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순간 짜내야 할 기획안도 제시해야 할 의견도 없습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꼭 기억해야 하는 사항도 전혀 없어요. 여러분이 신경 쓸 일은 오로지 호흡뿐입니다. 원하는 시간 동안 호흡에만 집중하면 되는 겁니다. 일상에서 자기 자신에게 이처럼 몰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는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 기회가 찾아왔다면 어딘가 어색하고 두려운 마음은 뒤로 하고 시작해보길 바랍니다. 호흡으로 뭔가를 얻을 수 있어서가 아닙니다. 삶의 모든 부분을 차분하고 평온하게 바꾼다거나 내면의 희열을 맛볼 수 있어서도 아니에요. 특별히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호흡이란 원래 그만큼 가치 있는 것이기에 거기에 주의를 기울여 보자는 겁니다. 퇴사하고 나서 한 달이 지난 뒤 에텐보리로 돌아와 서민층이 주로 거주하는 마요르나 구역에서 원룸을 하나 빌렸습니다. 그런 다음 어느 식당에서 접시 닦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첫날 싱크대 앞에 서 있는데 뒤에서 다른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접시 닦기가 새로 들어왔네. 이 자식은 스웨덴 애를 한마디라도 알아들을까? 속에서 제 자존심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내가 이래봬도 얼마 전까지 상당히 중요한 사람이었다고.
얼마 뒤 문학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전철을 타고 캠퍼스로 가는 길에 낯선 광고판이 보였습니다. 정신건강 전화 상담 서비스를 새로 개설한다는 광고였죠. 자원봉사자로 참여하면 어떨까 싶어 선뜻 신청했습니다. 6주 동안 일요일마다 교육을 받고 나서 매주 목요일 밤에 4시간씩 전화 상담을 배정받았습니다. 상담 초기에 어떻게든 조언을 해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입을 다물고 그저 열린 마음으로 차분히 귀를 기울이게 됐습니다. 그제서야 처음으로 고향 마을의 어두운 측면과 마주했습니다. 외로움과 공궁, 절망감과 무력감, 그 무게 앞에서 종종 출근이 꺼려지곤 했습니다. 마지막 막상 상담을 마치고 나면 제 가슴을 울리던 상대와 나눈 온기 덕분에 늘 한 뼘은 더 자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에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 때문에 울었던 사람들은 이제 고마움으로 말미암아 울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마침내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준 까닭이지요. 그중 어떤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서 이런 관심을 받아본 것이 수십 년 만의 일이라 하더군요. 이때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돕는 일은 그 자체로 저에게 무한한 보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는 승려가 되기로 한 선택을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수행을 시작하고 나서야 마침내 제 안에서 이건 내 삶이 아니야 라고 끊임없이 속삭이던 목소리가 잠잠해진 것입니다. 서구에서는 특히 사업 영역에서 지적 능력이 사실상 모든 것에 우선한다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선 제가 오랫동안 의심해왔던 가설 하나를 설득력 있게 증명해 주었습니다. 즉 인간의 가치와 재주는 높은 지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죠. 우리 머릿속에 한계가 없는 지성이 존재하며 우리는 거기 더 깊이 의지할수록 더욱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제 안에 있는 현명한 목소리, 저를 이곳까지 오게 한 목소리는 새겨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세상과 제 생각이 일치했습니다.
인생에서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었죠. 현재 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기, 진실을 말하기, 서로 돕기, 쉼없이 떠오르는 생각보다 침묵을 신뢰하기. 마침내 집에 돌아온 것 같았습니다. 태국의 숲속 사원은 아잔차라는 무척 쾌활한 승려가 설립했습니다. 웃음이 많고 다정했던 스님은 영적 깨달음 또한 깊어서 수많은 이가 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1960년대와 1970년대의 아잔차 스님은 불교계에서 점점 더 명성을 떨치게 되었는데 그의 이름은 이전부터 인도에 머무르던 히피들 사이에도 널리 퍼졌습니다. 그중 많은 이가 태국 북동부에 있는 아잔차의 사원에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태국 안에서도 이 지역 사투리가 독보적으로 어려웠고 스님의 추종자 가운데 많은 수가 서양인이라서 열이 많은 가득한데도 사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이가 많았기에 영어를 공용으로 쓰는 사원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이내 누군가가 인근 토지를 사원에 보시하여 그 자리에 세계 최초로 국제 숲속 사원이 탄생했습니다. 아잔차 스님은 우리에게 정신적 지도자인 동시에 마음을 기댈 사람이었습니다. 유난히 널찍한 얼굴에서 환한 미소가 좀채 떠나지 않았지요. 누가 지었는지 황소개구리라는 별명이 딱 어울렸습니다. 네, 오늘은 비욘 나티코 작가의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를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